주비와
데비의
유머 라디오.
라디오.
오늘은 유머책을 피고 하는 게 좀 재미가 없어서 각자 재미있는 이야기를 찾아와서 해주는 걸로 하려고 해요.
네, 저희 프로그램은 이제 서로 웃긴 얘기를 해주면 그러면은 웃음 참기 대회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오늘은 제가 이겼네요. 자, 가족 삼행시. 할머니하고 아빠하고 엄마가 있어요. 할머니의 할. 할머니. 뭐. 뭐더가 뭐예요? 니. 니애미다. <laughs> 자, 이제 아빠를 <laughs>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자, 아빠.
<laughs>
아, 아빠의 아. 아빠를 영어로 하면 빠. 빠덜.
아, 웃겨.
자, 마지막 엄마. 엄마의 엄. 엄마를 영어로 하면 엄마의 마. 마덜. 자, 일단은 제가 이기긴 했네요. 제가 이번에 웃지 않으면 이제 제가 이기는 거예요, 오늘.
하나, 둘, 셋. 톡 쏘는 이맛.
네.
아, 이거 말고요. 배꼽의 개수 할게요. 두 페이지가 나왔는데 배꼽의 개수를 할게요.
아니, 골라서 하는 거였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
골린 거예요? 아, 네네.
네. 배꼽이 두 개인 여자가 그 사실을 숨기고 결혼을 했다. 첫날 밤 걱정이 되어 견딜 수가 없었던 여자는 이 사실을 신랑에게 고백하기로 했다. 당신과 저의 배꼽을 합치면 모두 세 개예요. 그러자 신랑이 깜짝 놀라 물었다. 엥? 그러면 당신이 배꼽이 없단 말이요? 남자가 배꼽이 세 개였어.
네, 웃음을 참을만 하네요. 자, 이로써 오늘 엄마의 승리!
<laughs>
소원 하나 들어주기예요. 네네. 자, 그러면
주비와 유머 라디오.
데비의 라디오 안녕.
안녕.